아무것도 안 나오고 나오면은 거기 있다는 소리야.
네.
그럼 거기에서
네.
그 채굴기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. 그럼 또 채굴기를 집 근처에, 그러니까 집 근처에서 한번 터뜨려봐서 집 근처에 채굴기까지 짓고, 그러면 채굴기도 지켜야 되니까 나중에는 채굴기를 집이랑 또 이어지게 외벽을 또 설치한단 말이에요.
아, 네네. 아, 그게 뭐야. 네. 네. 아, 그래서 커지는구나.
그러면 그래서 그 뭘 사는 사람 집 그렇게 해놓고 걔네들은 집에서 나올 때 그냥 드럼통만 파밍하면 되는 거지.
네.
나무만 캐고 돌이랑 철 이런 건 다 거기서 나오니까.
아, 대박. 아, 야야야야야.
님들 곡괭이 들고 모였어요?
<laughs> 곡괭이가 1층에 없어서.
만들어야지 그러면.
네.
만들어줘요?
네. 철 조각이 가지러 가기 너무 귀찮아요.
나 3개 만들 수 있거든요. 지금 3개 다 2개 만들 수 있다.
어.
나무 없어. 아무튼 일로 다 외노자님까지 오십시오.
나무 제가,
이거 지금
나 아까 나무 한 뭉턱이 거기 떨궜는데 못 봤어요?
다시
님! 님!
나 왜 쏘는데? 나 무기 없는데?
인벤에는?
인벤에도 없어요.
님 막 뭐 쓰고 있는 거 아니에요, 장비?
큰일 났다. 나 이거 집에
모자 쓰고 있어서 그런갑네.
아니야.
우리 집 뽀가지는 거 아니에요, 님 여기 있으면?
미친! 내가 나가서 죽고 올게요.
네. 어서 가세요.
날 쏴라! 여기다! 이 개 같은 놈.
알아, 개 무서워라.
근데 집만 돌아. 날 안 때리고. 돌아가나? 돌아간다.
가요? 님 모자 벗어요.
벗었어요. 나 인벤에 총알이 있었네.
아, 죽었어요?
헐! 곰이야!
봄? 난 총도 비빈.
아, 뒤에 다 작살났어. 일단.
돌 비빈 것도?
뒤에는 돌 안 비벼놨는데?
어, 여기 토대가 없어졌네?
아, 아, 아.
<laughs> 어머, 다 뚫려 있잖아.
여러분, 일단은 곡괭이로 일을 해야 할 시간입니다.
예. 예.
아이고야, 떨어졌. 여기 없어졌는데 어차피 벽이?
근데 저 벽, 우리가 부셔야 될 벽은 남아있는 거잖아.
<laughs>
극혐이네, 진짜.
아, 진짜.
저런 개 같은 거. 아니, 이거는 반칙 아닙니까?
<laughs> 진짜.
이 돼지는 뭐야? 얘는 왜 죽은 거야? 옆에 돌아다니다가 폭탄, 미사일, 총알 맞았나 보다.
<laughs> 새우등 터졌네.
아, 뼈몽둥이도 무기로
또 온다.
또 온다는 말에 뼈몽둥이부터 버렸다. <laughs> 메로자도 집으로 귀환하는 것 같다. 아니군. 없어.
아, 이게 제가 잘못해놨어. <laughs> 여기 부숴봐.
저거 부셔야 돼요.
<laughs>
어딨어요, 여러분?
이거 부숴야 돼. <laughs> 아, Thank you.
어딨어요, 여러분? 이것도 부셔야 되는 거 아니야?
뭐요?
이거.
아닌데? 아, 맞네. 아니야, 그거 안 부셔도 되는데?
아, 비켜봐요, 일단.
이렇게. 이거 토대도 강화할 수 있는 거죠?
아, 여기는 이것밖에 못하는 거구나. 이거 토대도 강화 다 해야 돼요.
아, 핵이 안 가네.
아, 여기 돌로 다 발랐던 것 같은데? 내가?
아, 그래요?
다 날라갔네.
아, 나무 없다.
아니, 어쩜 이렇게 완벽하게 써놓고 왔어, 미사일을. 개 같은 놈.
미사일이 스플래시 데미지예요?
네, 원래 미사일은 스플래시 데미지죠? 뭐지?
개같이 안 가네. 아, 아, 아.
저거 아직 안 뽑아졌네요. 곡괭이 좀 주세요.
자, 네, 여기요. 연호자님,
네?
여기 집 짓고 있는 데로 와보세요.
잠깐만요.
네. 집 짓고 있는데 바깥에 야외 3층 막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밖에 곰 있어!
에?
바로 우리 왼쪽에 곰이 있어요, 여러분. 보여? 랄주님?
어디요?
저기 있잖아.
개 무서워.
<laughs>
<laughs> 누가 총 들고 오면 안 돼.
아, 헬기 무서워서 총 못 들겠어.
아, 맞다. 헬기 있지. 곡괭이를 던져볼까?
안 돼, 던지지 마요. 그러면은. 더, 그냥 이제 일해, 일해. 지금은 일하면 돼.
아, 그래요.
아, 왜 그걸로 해요? 곡괭이 줬잖아.
저 빨리 달킬래.
이게 제일 만들기 쉬운데.
저 반이나 까졌네. 미사일 때문인가?
그런 것 같아요.
안쪽 병이라서 안 깨졌나 보다.
아, 개 같은 거. 피 겁나 안 까요, 진짜.
응.
자, 빈틈 사이로 잘 해보세요.
빨리 와.
곡괭이가 깨지시면 바꿔드리겠습니다. 거의 다 깠어요, 여러분.
네. 주십시오.
<laughs> 나 철조가 없어서 못 만들어. 아, 이거 써요. 이거 써요, 이거 써.
근데 지금 있는 걸로 다 깰 것 같은데?
내가 쓰던 거 써요. 내가 맞아. 도끼로 좀 같이 깨면은 깨질 것 같아, 이거 근데 금방.
응.
지금 부셔진 거 버리지 말고 다 수리해서 씁시다, 올라가서.
네.
아, 벽 한번 잘못 지었다. 이게 뭔 꼴이야. 잘 지어놓은 벽은 다 날라고, 헬기. 아, 총알 6발 들고 있었다고. 라리씨처럼 빨개 벗을걸.
반신빵.
여러분 다 됐어요.
네. 예요? 아, 놀래라.
개 허무하다.
아. <gasps> 여기도 반씩 까였네, 다.
그거 망치 들고 두드리면 고쳐져요. 어디?
왜 안 돼?
이거 망치 들고 돌이 달긴 하는데 고쳐야지 그래도.
왜 안 돼요?
돌이 없어서 그런 거지, 님.
아, 나 돌이 없구나.
돌 많이 들어요. 피 1당 돌 1이라고 생각하면 될걸요?
음.
됐어요. 고치는 건 다 고쳤어.
이건 또 airdrop이잖아.
제발 여기 떨거라. 오! 여러분!
어, 대박, 우리 집 뒤야! 뛰어!
여러분, 여러분! 내려와, 내려와!
가야 해.
<laughs>
진짜 가야 돼. 다 나와, 다 나와.
진심, 진심.
어느 쪽이요?
여러분, 맨몸으로 가지마! <laughs>
왜요?
맨몸으로 가지마!
맨몸으로 가면 안 돼?
아니, 총이라도 들어.
네.
<laughs>
총 너무 위에 있는데?
아, 나 일단 요 앞에 있는 거 챙겼어. 이거 누구 거야?
제 거요.
아, 이거 들어요. 그러면 나 빨리 올라갔다 올게.
차라리 맨몸으로 가는 게 안전할지도 몰라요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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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닌가?
저거 들고 따라와요. Airdrop 어디였지?
여기 키드님 집 쪽.
아니야, 시간 충분해. 총 들고 나올 수 있어. 나 총 갖고 나와야겠다.
개 가깝잖아?
아, 여기 아니잖아.
키드님 집 쪽.
근데 이제 시작이에요. 애들이 올 수도 있어.
저거 누구지?
봐봐.
누구?
벌써 누구지 소리 나오잖아.
이거 난데?
아, 너야?
점프하는 거 나야. 진심 이거 우리 거다.
헐.
여기 3층에 있던 철 다 2층에 갖다 놓은 거예요? 철 조각?
네.
내가 다 챙겼어. 뛰자.
다 챙겼음? 먹었어요, 다?
네, 근데 개똥들인데 챙겼어요. 씨발, 개무서워. <laughs>
누구야, 누구야?
미친. 아, 늑대잖아, 씨발. 내 앞에 늑대 있어.
늑대. <laughs> 아니.
아, 늑대 온다.
아, 총 안 챙겼어?
진님. <laughs> 왜 노자가 늑대.
어, 잡았네.
잡았어, 잡았어.
아, 나 배고파. 아, 누구야, 누구야?
왜 죽었어?
누구야? 너야?
뭐야?
왜 죽었어? 어디서 쌌는데?
뒤에서, 내 뒤에서.
<laughs> 아, 얘는 왜 누워? 왜 사람 왜 누운 거야, 지금?
어? <laughs>
어, 왜, 아니, 왜 누운 건데 말을 해봐.
아니, 누가 쏜 거야? 우리가 쏜 거 아니야?
몰라.
아니, 뭔데 지금 왜 자꾸 한 명씩 눕는 거야?
<laughs> 어, 나 죽어.
아니, 이 사람, 아니, 뭐해? <laughs> 아니, 이건 뭐야, 진짜 개트롤. <laughs> 와, 진짜 말도 안 나온다, 진짜로.
아니, 나 동굴에 숨어야지 하고 가다가.
와, 진짜 말도 안 나온다. 미친 거 아니야, 이거는. 지금 여기로 이렇게 돌진하다가 이렇게 파작파작하고 죽은 거야?
아니, 근데 지금 방금 누가 쐈잖아요.
빨리 와서 시체 먹어요, 빨리.
방금 제 시체 좀 챙겨줘요.
아, 와서 먹어.
야, 집 문 열, 미쳤나봐. 집 문을 열고 나갔어. 왜 그래? 아, 방금 누가 쐈잖아요. 그럼 우리 집 위치 그거 된 거 아니야?
아, 내가 쌌어요. 걱정하지 말고.
아, 진짜요?